세계 최고의 리그인 프리미어리그에서 조차 승부조작 이슈가 화제되어 언론과 팬들이 초토화되었습니다. 애스턴 빌라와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다투고 있는 토트넘은 지난 삼 일 열린 경기에서 웨스트햄을 꺾지 못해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웨스트햄전은 손흥민의 토트넘 사백 번째 경기이기도 해서 그에게 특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경기였죠. 그러나 손흥민은 이번 달 가장 실망스러운 경기를 치러야 했고 그라운드 위에서는 완전히 혼자였습니다. 그의 모든 노력은 팀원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고 결국 경기가 끝나자마자 분노와 실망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일부 영국 축구 전문가들은 일부 토트넘 선수들의 행동이 극도로 이상하고 현장 분위기도 심상치 않다. 심지어 일부 선수들이 승부 조작을 했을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영국 축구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부 토트넘 팬들도 일부 토트넘 선수들이 승부 조작 돈을 받았다는 사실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일부 선수가 갑자기 이상하게 행동하고 어리석을 실수를 많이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수 관리 방법을 모른다며 비난하고 그가 구단 지도부로부터 처벌을 받아야 할 것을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에서 임대 선수로 뛰고 있는 티모 베르너는 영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갑자기 루머를 언급했는데요. 베르너에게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은 바로 주장 손흥민이었다. 관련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이 삼 일 오전 네 시 십오 분에 런던 스타디움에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삼십일 라운드 매치에서 일 대 일로 비겼고 이 무승부로 인해 토트넘은 사 위 애스톤 빌라를 압박하지 못했습니다. 경기 동안 토트넘은 육십팔 퍼센트 점유율을 기록했으나 이를 바탕으로 웨스트햄 수비를 뚫지 못했고 열세 번의 슈팅 시도에도 불구하고 득점은 브레넌 존스의 골 하나로 그쳤습니다. 토트넘은 슈팅 열한 번을 기록한 웨스트햄보다 기대 득점 등 각 통계에서 낮은 수치를 보였는데 이번 결과로 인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으며 메디슨의 경기력 저하가 팀의 전체적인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의 요구에 따라 메디슨 이적을 강력히 추진했으며 이로 인해 팀 내의 수비와 창의성을 보강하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입니다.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을 떠난 후 메디슨은 토트넘에서 등번호 십 번을 맡게 되었으며 팀의 부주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의 이적 첫 시즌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적인 신뢰를 받아 맹활약했고 작년 팔월에는 자신의 첫 번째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며 토트넘에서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전반기에는 이번 시즌 최고의 영입 선수로 평가받았으나 지난해 십일월 발목 부상 이후 메디슨의 존재감이 줄어들었는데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활약상이 감소했고 리그 열한 경기에서 세 골 육 도움을 기록한 선수는 최근 아홉 경기에서는 일 골 이 도움에 그쳤고 뿐만 아니라 경기장 안에서의 영향력도 감소했습니다. 기대 도움값 역시 메디슨은 시즌 초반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는데 메디슨은 작은 부상 없이 경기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웨스트햄전 이후 매디슨의 상태는 부상이 아니라 선수의 경기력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매디슨이 활약하지 않으면 공격진에게 창의적인 패스를 넣어줄 선수가 부족하죠. 손흥민과 매디슨의 조합은 시즌 초반에 토트넘의 강력한 무기였으나 최근에는 그들의 활약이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매디슨이 부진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손흥민은 계속해서 경기에서 고립될 것이죠. 손흥민에게 패스가 연결되지 않으면 토트넘이 골을 넣을 가능성이 크게 감소하며 이는 패배의 위험성을 높입니다. 매디슨의 부진은 토트넘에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웨스트햄전 이후에도 큰 비난을 받고 있는 또 다른 선수는 칠십 분에 매디슨을 대신해 투입된 클루셉스키입니다. 이 선수는 필드 위에 선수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부정확한 패스나 성급한 크로스로 분위기를 망쳤는데 경기장에 있는 선수들조차 그에게 인내심을 발휘하지 못하고 경기 마지막 순간에 화를 냈습니다. 좀처럼 화를 내지 않던 주장 손흥민은 결국 참지 못하고 라커룸에서 클루셉스키 비난했는데요. 그러나 주목할 점은 클루셉스키가 현장에 투입된 뒤 손흥민에게 정확하게 패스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고 개인적인 욕심으로 인해 많은 기회를 놓치기도 했다는 점입니다. 클루셉스키와 매디슨의 공통점은 득점에 대한 욕심을 숨길 수 없다는 점이죠. 이 두 선수의 어리석은 경기력은 승부조작 루머를 불러일으켰고 당연히 팬들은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두 번 실수하는 것은 이해하지만 최근 경기에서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한다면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죠. 손흥민은 최전방 공격수로 뛸 때 득점 기회가 더 많지만 동료들의 도움을 많이 받지 못하는데 한편 손흥민은 윙 공격수로 출전할 때 팀원들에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는 등 책임감이 강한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매디슨과 쿨루셉스키, 손흥민이 최전방 공격수로 뛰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아 이렇듯 이상한 행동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들 선수들이 승부 조작을 하려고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토트넘에서 임대로 뛰고 있는 티모 베르너가 최근 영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승부 조작 루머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최근 웨스트햄전에서 베르너는 존슨의 득점을 도왔고 전문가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 그의 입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왜 그런 소문이 나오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우리 모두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는 예상했던 것과 달랐다. 가장 상처받은 사람은 아마도 손흥민일 것이다. 그는 경기 후 많은 비난이 쏟아지자 스스로 괴로워했다. 일각에서는 선수 관리 방법을 모른다고 비판하기도 한다. 그런데 직접 눈으로 보니 이 주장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지 알 수 있었다. 베르너는 토트넘으로 이적 후 경기력을 점차 끌어올리며 팀에 상당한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토트넘 데뷔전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리그 경기였는데 그는 로드리고 벤탄쿠르의 득점을 돕고 순조로운 출발을 했습니다. 그 이후 브렌트포드전에서도 기여를 하면서 리그 두 경기 연속으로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지만 그의 골 결정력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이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잠잠한 시기를 보낸 베르너는 리그 이십칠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귀중한 동점골을 넣으며 역전승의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그 이후에도 베르너는 공격 포인트를 추가하며 리그 경기 동안 두 골 세 개의 도움을 기록하여 뛰어난 활약을 보였습니다.
그의 뛰어난 활약에 주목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손흥민은 베르너의 영입을 촉구했는데요. 지난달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베르너는 매우 중요한 선수이다. 만약 우리가 그를 영입하지 않았다면 다른 선수들의 부담을 느낄 것이었다. 우리는 그를 즉시 선발로 기용했고 그의 영향력이 상당하다. 그리고 더 나아질 수 있다고 말하며 그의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언 이후 손흥민도 비슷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나는 항상 훌륭한 친구와 동료들을 만들길 원하지만 축구는 예측할 수 없는 세계다. 결국 구단이 결정할 사안이다. 그렇지만 베르너는 토트넘에서 행복하게 머물고 싶을 것 같다라는 미래를 짐작했습니다. 더불어 손흥민은 베르너가 현재보다 더 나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선언했는데요. 그는 나는 베르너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 이것이 동료로서 해야 할 일이라 이번 시즌이 끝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지켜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베르너의 경력이 퇴조하는 가운데 독일 대표팀은 그의 이름을 명단에서 제외했고 베르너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후 독일 대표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유로 이천이십사 앞둔 이번 시즌은 그에게 매우 중요한 시기로 토트넘에서 회복 과정을 거치며 대표팀에 복귀할 수 있는 희망이 열렸습니다. 손흥민과 베르너가 힘을 내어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거머쥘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